이세계는 마법이 모든 걸 정하는 마법의 세계. 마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인간들은 하나같이 처형당했고 모두가 마법을 사용하며 마법으로 서열을 정하는 세계이다. 그러나 여기 마법을 사용하지 못하지만 인간의 힘과 신체능력을 아득히 초월한 마법사가 살고 있다.
하... 어? 아, 아. 하마터면 저번처럼 구름까지 갈 뻔했네. 다녀왔습니. 어?
에? 또 무슨 거냐?
아니, 나 진짜 힘 안 줬는데?
에휴, 고친 지 세 시간밖에 안 지났건만 그걸 또 부수다니.
오, 그럼 할아버지가 약하게 수리한 거네.
에? 이걸 내 탓을 해?
고쳐줄게.
그따구로 고치지 마!
흠...
에휴, 그것보다 이 할애비 마을에 좀 다녀오마.
음? 나도 갈래.
안 돼.
이번에도?
성인 되기 전까지는 안 된다고 했잖니.
아, 또 그 소리.
그러니 얌전히 집에 있거라. 다녀오마.
슈크림빵. 이건 절대 못 참지. 어? 아, 죄송합니다.
뭐야, 눈을 어디다 뜨고 다니는 거야? 짜증나게.
에?
아침부터 기분 더럽네. 깡패냐?
어, 아니요.
에... 응? 응? 얼굴에 문양이 없어?
에?
<laughs> 잡종이네.
에?
<laughs> 책으로만 보던 마법 불능자인 거냐?
마법 불... 뭐요?
얼굴에 문양이 없는 걸 보니 마법 불능자가 확실해 보이네.
그게 뭔데요?
내가 널 체포하여 마법 학교 상점을 좀 올려야겠다.
음...
죽어! Fireball!
아, 뜨거. 헛.
응? 마법 학교를 공격한다고? 미친 거냐?
음? 그쪽이 공격한 건데요?
뭐?
그쪽 마법이잖아요.
어...
그럼 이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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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법부 공격으로 당신을 체포합니다.
<laughs>
신기한 분이네. 여기 슈크림빵 다섯 개 부탁드릴게요.
아유, 여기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돈 여기 있습니다.
돈 받았습니? 어?
아, 돈이 구겨졌네. 잠시만요. <laughs>
에, 이게 무슨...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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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자식입니다!
음.
마법 불능자!
음.
오, 오.
야, 참, 정말이네.
어, 내 슈크림빵에 먼지가 다 묻었네.
얼굴에 문양이 없는 꼬맹이가
내 슈크림빵.
마지막으로 살아있는 마법 불능자인 건가?
음, 내 슈크림빵.
널 체포해가면 출세할 수 있겠지.
어, 어, 지금 감히 내 슈크림빵을.
<laughs> 음? 어?
음?
잠시 실례하겠네.
어, 할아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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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크림 맛있다.
마을에 가지 말라고 했잖니. 그리고 폭력을 사용하려고 해.
음, 음, 음,
무슨 상황이 오더라도 폭력은 절대 쓰지 말 거라. 알겠어?
음, 음, 음,
에휴, 됐다. 밖에 나가서 운동이라도 좀 하고 오거라.
음, 알겠어, 할아버지. 음, 음, 음.
에휴, 결국 정체를 들켜버린 건가? 정체를 들켰으니 여기 위치도 금방 들켜버릴 터. 빠른 시일 내로 이사를 가야...
여긴가?
젠장!
찾았다.
여길 이렇게 빨리 찾아냈다고?
난 삼선마법사. 이 세계에서도 몇 없는 천재거든.
뭐?
그럼 용건부터. 아까 그 문양 없는 꼬맹이는 어딨지?
다리를 말하는 건가?
달이? 이름이 달인 건가? 그래, 그 달이란 녀석은 지금 어딨지?
이미 이곳에는 없...
바른 대로 말해.
어딨어?
달아, 꼭 내 목소리 들린다면 도망가거라. 달이 그 아이는 여기 없다. 이미 저 멀리 도망갔단 말이다.
어? 여기 근처에 있구나. 이 근방을 수색하면 그 녀석을 금방 찾을 수 있겠군.
꼭 살아남거라, 달아.
잘 가라.
가는 건 너 쪽이다.
어?
달아.
할아버지, 나 폭력 써도 돼?
뭐?
허락해줘.
그, 그게...
<laughs> 이건 대체 무슨 힘인 거냐? 마법 불능자!
할아버지?
내 마법으로 널 죽여주마! 죽어!
아, 할아버지?
그래, 아라카마.
어? 사라졌어? 어? 어? 여긴 하늘?
감히 우리 할아버지를.
내가 그, 괴물을 키운 건가?